네, 지금부터 절대공식 넘버 1 10강 전치사구 개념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피세요. 전치사구 파트 2예요. 2 피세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게 뭐였냐면 우리 파트 1에서 명사의 덩어리 배웠죠? 명사의 덩어리 공통적으로 뭘로 쓰는 거 배웠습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는 걸 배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우는 건 뭐냐면 명사를 수식하고 보충 설명하는 adjectival blocks, 다시 말해서 형용사적 덩어리입니다. 형용사적 덩어리 공통점이 벌써 이미 제목에 나와 있어. 명사를 꾸밀 수도 있고 보충 설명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렇게 쓰이는 구와 절에는 전치사구, to부정사절, 형용사구, 분사절, 관계사절이 있다는 것이고 이 중에서 오늘 배우는 건 누구예요? 전치사구로 배우는 겁니다. 알겠어요? 전치사구로 배워요. 가봅시다. 전치사구라는 게 뭐예요? 책에 써있죠? 뭐가 이끄는 구? 전치사가 이끄는 구예요. 어렵지 않죠? 전치사로 시작되는 구는 뭐라는 얘기예요? 전치사구예요. 전치사구 절대공식 합시다. 전치사구는 뭘로 시작한다?
전치사.
전치사로 시작합니다. 그 뒤에 뭐 나와요? 명사구. 또 동명사절.
동명사구.
또
의문사 투부정사.
의문사 to부정사절.
간접의문문.
그렇죠. 천재야. 간접 의문문.
대명사.
그죠. 다 써있니?
네.
네. <laughs> 써있구나. 이렇게 쓰인다고. 알겠어? 이 여중에서 이제 문법 문제 나오는 게 이거야. 뭐 대명사는 뭐가 중요해? 얘 무슨 격?
목적격.
목적격이야. To me야, to I야?
Me.
To me죠. 목적격이 쓰인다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동명사절은 쓰이지만 뭐는 못 쓰인다는 거. 뭐는 못 써요? to부정사절은 못 써요. 왜 못 쓰일까? to라는 게 원래 어디서 나왔다고 그랬어 이미? 우리 to부정사 할 때 했었잖아. 무슨 to하고 무슨 to가 원래 같은 거였다. 전치사 to하고 부정사 to는 같은 거였어. 그러면 to부정사절은 원래 전치사구의 개념적인 역할을 했었던 거야 옛날에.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전치사였다고 이 to가 원래. 그럼 이 전치사 앞에 또 전치사 쓰는 일은 드물어요. From이라는 전치사는 그런 게 가능한데 from 같은 경우도 의미상으로 to랑은 또 어울리지도 못하기 때문에 from under the chair는 하나, from to문은 안 돼요. 알겠어요? 다시 말해서 전치사 뒤에 to가 나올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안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 뭐도 안 나온다고 배웠어 우리가. 간접 의문은 되지만 무슨 절 안 돼? that절 쓰이지 않는다. 예외가 있다. 뭐가 있다? in that이 있다라고 그랬죠. 이해되죠? 됐나요? 네, 그 다음 갑니다. 전치사구는 여러분들 해석이 중요한데 우리나라 말은 전치사가 아니라 후치사입니다. 우리나라는 뭐라고요? 후치사야. 예를 들어서 of the car 그러면 우리나라 말로 해석할 때 그 자동차가 the car이죠? 그죠? 의가 어디서 나온 거예요? of에서 나오거든요. 그 자동차는 앞에서 해석이 되지만 of라는 거의 해석은 뒤에 나와서 된다고. 그래서 우리나라 말을 해석할 때 전치사구는 어쩔 수가 없이 이게 뒤집힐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이걸 의 그 자동차 그러면 이상하잖아. 의 그 자동차? 의 그 이건가요?
<laughs> 웃겨요? <laughs> 이거 웃는 게 더 신기하네? 봅시다. 의 그 자동차가 없잖아요. 그 자동차 의가 맞잖아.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 우리나라 말로 해석한다고 하면 얘는 뒤집을 수밖에 없어. 그리고 여기는 되게 커다란 심리적인 차이 같은 것도 존재합니다. 그것 좀 더 선생님이 시간 되면 설명해 줄게요. 알겠죠? 응? 이해됐어? 전치사는 어디 가서 해석한다? 뒤에 가서 해석한다. 그럼 in the morning 뭐라고 해석해야 돼요? 아침, 애지 애아침이 아니라는 거죠. 이해됐어? 어쩔 수 없어. 그럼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뒤집어서 해야 되냐? 그건 아닙니다. 나중에 영어가 영어로 이해되면 해석 안 해도 되면 그냥 쭉 가시면 돼요. 지금 영어를 해석을 해야 되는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만 저렇게 해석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나중에 이 구절을 배우고 해석한 다음에 반드시 뭐라고 그랬어? 영어로 반복해서 읽으라고 그랬지. 이해됐어? 그러면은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갑니다. 명사로 시작하는 전치사의 대표 전치사 6가지를 써놨는데 몰라도 됩니다. 알겠어요? 선생님이 비싼 문법을 찾더니 이게 써있더라고. 10만 원 넘는 문법을 찾더니 막 이런 게 써있어요? 어? 전치사의 쓰임에 대해서 조사해놓은 통계가 나와 있어. 문법책이 1000페이지가 넘는 게 있는데 비싼 문법책이 이런 게 써있어요. 쓸데없죠? 넘어갑니다. <laughs> 그죠? 관련 어법 문제 나옵니다. 첫 번째, 전치사들이 무슨 격?
목적격.
목적격, to me다. 그 다음에 뭐는 전치사뿐만 아니라 접속사로 쓸 수 있어요. 어떤 단어? 예요. 그래서 쟤는 중요해. for는 전치사뿐만 아니라 접속사로 쓰일 수 있어. 알겠어? 예를 들어서 for 다음에 her이 나오는 거하고 for 다음에 she가 나오는 게 다르다는 얘기야. 알았어? 이해돼요? 위에 for는 뭐고요? 밑에 for는 뭐예요? 이해되니? 이해돼? 위에 for는 뜻이 뭐야? 그녀를 위해서, 그녀에 대해서 이런 뜻이 나오는 거고 전치사로 밑에 for는 뭐야? 왜냐하면 그녀가야. 이해됐어? 이때 접속사일 때 뜻이 뭐야? 왜냐하면 뭐뭐니까 for she's my sister. 무슨 말이야? 왜냐하면 그녀가 나의 누이니까 이런 뜻이에요. 등위 접속사예요. 등위 접속사. 문장 중간에 쓰이는. 알았어? 이해됐죠? For her하고 for she의 차이점 알겠지? 그지? 주어 나오고 뭐 she 다음에 뭐 is 이렇게 나온다고 she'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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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주격이 나오면 접속사, 목적격이 나오면 전치사, 명사가 나오면 생각해봐. 알겠어? 그럼 뭔지 모르니까 for the girl 그러면 뭔지 몰라요. 이해됐어요? 됐나요? 그 다음에 전치사, 동명사, 부정사, 동사원형의 구분 문제 정답 뭐야? 전치사 뒤는 동명사 정답이지. 얘 안 되고 얘 안 되죠. 알겠어요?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해석은 어렵지 않습니다. 해석, 전치사 해석은 뒤로 간다고 그랬죠? Of ancient Egypt 바로 해석합니다. 시작. 고대 이집트의. 두 번째 in the kettle 해석 시작. 그 주전자 안에 또는 안에 있느냐. 명사를 꾸밀 때는 안에 있느냐. 명사를 꾸미지 않고 부사로 쓸 때는 안에예요. 근데 나중에 선생님이 명사구 해석하는 방법 가르쳐주잖아요. 어떤 명사냐이란 말 집어넣으면 자연스럽게 안에 있는으로 해석될 거야.
알았어? 그래서 그 질문하라는 거 선생님 스스로 질문하라는 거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명사구에서 배웠던 거. 그 다음에 on keeping a diary. Keeping a diary 무슨 절? 동명사절. 해석 시작. 일기를 쓰는 것이죠. on은 붙어 있는 거지. 일기를 쓰는 것에 붙어 있다. 일기를 쓰는 것에 관한. 됐어요? 됐죠? 그 다음에 next to the hotel, the hotel, 그 호텔 옆에 있는 이죠. 됐어? 이해 잘하네. Practice는 뭐예요? 숙제. 그죠? 그 다음에 체크하고 갑니다. 필기합시다. 이거 있는 책이 있고 없는 책이 있어요. 옛날 책은 이게 없어요. 예문 쓰세요. 참고로요. 필기 많이 하는 게 공부 효율이 좋답니다. 모든 게 다 써있는 게 좋은 건 아니라고. 여러분 쓰는 게 좋을 수도 있어. 나도 좀 쉴 수 있고. <clears throat> 아우, 목 아프다. 맛있는 물 먹어야지. CF 찍으면 괜찮겠죠? <laughs> 왜 웃어? <laughs> 다 썼나요? 다 썼어? 일단 그거 쓰고 봅시다. 그럼 전치사구의 역할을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전치사구의 역할은 크게 두 가지 역할이 있어요. 형용사적 덩어리하고 부사적 덩어리가 있는데 형용사적 덩어리는 첫 번째 역할이 뭐야? 명사를 수식하는 거야. 어디에서? 명사 뒤에서. 그 다음에 두 번째 역할이 보어로 쓰일 수 있어. C라는 문장 성분이죠. 일부러 짧게 쓴 거예요. 알겠어? 요게 지금 여러분이 필기한 내용이야. 보어로 쓰이는 거. 알겠어? 그 다음에 부사어라고 쓰이는 문장 성분 A로 쓰이는 용법도 있어. 이해되죠? 그러니까 크게 두 개를 얘기하면 명사 수식 아니면 부사어고요. 간혹 지금 여러분이 필기한 것들이 보어로 쓰이는 예문들이 나올 거야. 알았어요? 보어 나오는 자리에서. 됐나요? 쓰셨죠? 됐죠? 지금 우리가 지금 배우는 거는 형용사적 덩어리니까 뭘 배우는 거야? 형용사적 덩어리니까 이게 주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것도 다루는 거야. 이거는요, Part 3에서 배웁니다. Part 3의 전치사구에서. 알겠어? 그때는 부사의 덩어리에서 배우는 거야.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 됐어? 넘어와봐.
어떤 게 보어로 쓸 수 있냐면 of나 out of나 like 같은 전치사로 시작되는 일부 전치사구는 보어로 써요. seem 다음에 like 쓰잖아요. It seems like. Seem 뒤가 원래 보어 자리예요. He seems happy 이런 식으로 쓰이잖아요. 그래서 like 들어가는 것도 보어로 취급하시면 됩니다. 이해됐어? 그 다음에 of라는 거는 중심 의미가 떨어지지 않는 속성입니다. 뭐라고요? 떨어지지 않는 속성. 그러면 많은 사용에서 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야? 많은 사용으로 쓰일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쓸모 있는이 of much use가 되는 겁니다. Of no value 그러면 가치 없는 것에서 떨어지지 않으니까 얘는 뭐야? 가치 없는 valueless한 거죠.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of importance, 중요성에서 떨어지지 않는다는 건 뭡니까? 중요한, 다시 말해서 important, importante. 알겠어? 이해됐죠? 어. 왜? 그렇게 발음하는 나라도 있을걸? Español 그렇게 발음하지 않나요? 아르, importante 이렇게 발음하지 않나요? Español 알아요? 스페인어? ¿Qué pasó? 뭐 이러면서 얘기하죠. 아, 나 군대 있을 때 그 히스패닉 애들이 많았는데 맨날 ¿Qué pasó? ¿Qué pasó? 그래서 그건 배웠어요. ¿Qué pasó. ¿Qué pasó 뭐야? 안녕? What's up? 어? 그 다음에 또 하나 배웠지. Basura. 이 쓰레기통아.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laughs> 가끔 애들이 막 그 상대방을 막 쓰레기라고 부를 때가 있어. 미국 애들 좀 험하게. 그럴 때 이제 basura라고 어? 하면 이제 쓰레기통아, 어? Trash can 뭐 이런 의미가 아마 basura였을 거야. 아, 기억이 다 안 나네. 봅시다.
김치국이네.
나중에 미군 부대에 대한 얘기 좀 얘기해 줄 게 많아요. 별 경험을 다 해봤어 이미. 어? Out of question. 여러분들, 이건 질문의 영역 밖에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어? 불가능한 거란 얘기예요. 알겠어요? 그래서 out of the question을 알아두세요. Impossible 의미입니다. 뭐 의미라고? Impossible 의미야. 안 써줄게요. Impossible. I-M-P-O-S-S-I-B-L-E. Impossible. 그 다음에 out of order. 보세요. Order이 뭐니 중심 의미가? 명령이잖아. 질서잖아요. 선생님이 이걸 막 누르잖아요. 이렇게 누른다는 것은 기계한테 명령 내리는 거잖아요. 근데 얘가 명령 안에 있으면 따르겠지. 눌렀는데 안 가. 그럼 뭐야? 명령 밖에 있는 거야. 그게 바로 뭐야? Out of order. 그럼 명령 밖에 있다는 게 뭐예요? 고장난. 이해됐어? 고장난. 그 다음에 out of gas. 이거는 이제 가스가 원래 있어야 되는 영역 밖에 있다는 얘기는 이게 떨어졌다는 얘기야. 날아갔다는 얘기야. 알겠어? 자, out of gas는 휘발유 같은 게 떨어진 걸 얘기합니다. Run out of gas. 가스가 바닥나다 할 때 쓰이는 말이에요. 알겠어요? 가솔린이 바닥나다. Out of gas, 가스 없는. 그 다음에 out of control. 통제 밖에 있어. 이 말은 무슨 말이야? 통제되지 않는 이죠. 이래서 반대말은 in control이 쓰이겠죠. 통제 안에 있는, 통제되는. 그 다음에 in charge of 뭐뭐를 떠맡고 있는, 책임지고 있는 이에요. 알겠어요? 그 다음에 at home, at home 이런 거지. 알겠어? 뭐예요? 집에 있는 것 같은 거 뭐?
하나.
그지? 편안하니야.
어? Make yourself at home. 이 말은 무슨 말이야? Make yourself. 너 자신을 만들어. 어떻게? At home. 집에 있는 것처럼. Comfortable하게 만들라는 얘기죠. 이해됐어? 이거 외우셔야 돼, 이것들은 숙어로. 알겠어? 얘네들은 보어로 쓸 수 있는 전치사구들이야. 몇 개 안 돼요. 그 다음에 예문 갑니다. The new building is of importance for a number of reasons. The new building, 그 새로운 건물은 is of importance. Of importance 뜻이 뭐라고요? 중요한, 중요하다. 여러 이유들로. 알겠어요? A number of는 여러라고 해석하라고 그랬어. 여러 이유들로. 그 다음 문장 He thought it out of the question. 바로 해석 시작합니다. 시작. 그는 생각했다. 그것이 불가능하다고. 그러니까 그것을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거야? 뭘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거야? For me to love him.
내가 그를
그지? 이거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그를 사랑하는 것이. 그럼 여기서 말하는 내가는 뭐 김태희 수준인가 보죠. 알겠어? 근데 그는 뭐 야수인가 보죠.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 김태희 같은 여자가 나 같은 야수를 사랑해? 아이, 불가능해 라고 생각했나 보죠. 알겠어? 근데 사랑 뭐 한다는 말을 들었나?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궁금하네 갑자기. 그죠? 궁금하지? 모르더라도 보자. 생각해보세요. 다시 해석 시작. 그는 생각했다. 그것을 불가능하다고. 그것이 뭐예요? 내가 그를 사랑하는 거죠. 되나요? 그 다음에 명사구 안에 전치사구. 지금 이제 우리 오늘 배우는 거의 핵심이 이거야. 전치사구가 무슨 역할을 할 수 있다고요? 명사를 수식할 수 있다고. 어디에서? 뒤에서 꾸밀 수 있다고요. 이해됐어요? 그럼 우리가 배운 거 명사구에서 이미 배운 대로 하면 돼. 한정사 꾸미는 말, 명사 꾸미는 말에서 이 명사 뒷자리에 뭐만 집어넣으면 된다고 그랬어? 뭐가라는 말, 아니지, 뭐가는 it이 나올 때지. 어떤이란 말만 집어넣으면 우리가 이걸 해석을 쭉 밀고 나갈 수 있다고 그랬죠? 그대로 가시면 전치사구 해석도 정확하게 나옵니다. 알겠어? 원래 전치사구 해석이 명사 꾸밀 때하고 부사어일 때 다른 해석이 나와요. 하지만 이 어떤을 넣으면 자연스럽게 다 나와. 알았어요? 가봅시다. The cats 해석 시작. 그 냥이들. 어떤 냥이들?
고대 이집트
고대 이집트에. 이해되죠? 두 번째 갑니다. 그 물. 어떤 물이야?
주전자 안의
주전자 안에 물은 아니죠. 안에 있는 물이죠. 자연스럽게 해석이 나온다고요. 이해됐어요? 세 번째, a book. 하나의 책이야.
책
어떤 책이야?
일기를 쓰는
일기를 쓰는 것에 관한 책이죠. 아우, 잘하네. 우리 명사에서 배웠기 때문에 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파트 2도 쉽게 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a jewel shop 해석 시작. 하나의 보석 가게죠.
보석 가게.
정확히 보석은 gemstone이에요. 알겠어요? Jewel은 이 gemstone을 그 귀금속하고 물려서 만든 반지나 귀걸이 이런 게 jewel입니다. 주얼리. 알았어? 좀 다른 개념이야. 선생님 이쪽이 전문 분야라서 얘기한 겁니다. 알겠어요? 참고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보석은 루비예요. 갑니다. 7월의 탄생석. 알죠? 어? 제일 싼 게 1월. 가넷. 제일 비싼 게 4월. 다이아몬드. 3월은 이제 아쿠아마린이고요. 그죠? 어? 몇 월이니? 네. 4월이야? 어우, 싸 보이는데? <laughs> <laughs> 미안하다, 경씨가. 보자. <laughs> 농담이다. Jewel shop. 보석가게예요. 어떤 보석가게요? 그 호텔 앞에 있는. 알겠어? 그 다음에 practice는 뭐라고요? 숙제라고. 그 다음에 명사를 수식하는 전치사가 연속해서 나올 때에 대한 얘기를 할게요. 찾았지? 여러분들 명사구의 무한확장 얘기해 봅시다. 잘 봐봐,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잘 들어봐. 명사구 앞에 전치사 나오면 뭐야? 말로 하니까 못 알아듣나 봐? 명사구 앞에 전치사 붙었어. 무슨 구?
전치사구.
그 앞에 명사 나오고 한정사 나오면 명사구, 그 앞에 전치사 나오면 그 앞에 명사 나오고 한정사 나오면 그 앞에 전치사 나오면 그 앞에 명사와 한정사 나오면.
명사. 전치사. 명사. 전치사.
그래서 우리 끝날 때 갈까요? 어? 끝이 안 나지. 이게 무한확장이야. 우리가 배운 명사구의 원칙과 전치사구의 원칙을 결합시키면 이게 길어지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이해됐어? 봅시다. 그래서 이렇게 긴 애들이 나온다는 거야. 알겠어요? 이렇게 긴 애들이 나와. 잘 보세요. The box on the table by the window in the kitchen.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주소 쓰는 거하고 미국 애들이 주소 쓰는 게 어떻니? 다르지? 어떻게 달라? 우리 이 시골의 주소가 어떻게 되죠? <laughs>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선생님이 시골에 살기 때문에 이런 얘기 할 수 있다고 그랬어. 그죠? 여긴 동이지만 나는 읍에 산다고. 여기 시골의 주소는 일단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 동이거든.
수지구. 풍덕천일동.
그 다음 몇 번지 이렇게 나오잖아. 영어로 쓰면 풍덕천동 몇 번지, 그 다음에 수지구, 그 다음에 용인시, 경기도, 코리아가 나와요. 알겠어? 그 왜 그런지 알아? 이 방향이 반대인지 알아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한 얘기를 할게. 영어는 전치사고 우리나라는 후치사기 때문이야. 안 와? 감이? 봅시다. 여러분들 어떤 실험을 했어. 서양 애들하고 동양 사람들에 대한 차이에 대한 실험을 했는데 이런 실험에서 가운데 웃는 애가 있어요. 주변에 막 찡그리고 있는 애들이 있어. 가운데 있는 애가 행복한 애를 물으면 서양 애들은 행복한 애라고 얘기하고 우리나라 사람들, 일본 사람들은 이걸 행복하지 않다고 얘기해. 그 이유가 뭐냐면 동양 사람들은 무언가를 파악할 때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게 동양식입니다. 알겠어? 근데 서양은요, 안에서 밖으로 나간다고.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그럼 잘 봐봐. 우리 주소 쓸 때 어떻게 쓴다고 그랬어? 우리나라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풍도 이렇게 들어가잖아. 근데 영어는요, 풍덕천동 몇 번지 수지구 용인시 경기도 이렇게 나간다고. 이해됐어? 이해돼요? 이거 알겠어? 이거 알겠어 모르겠어? 알겠지? 보세요. The box on the table by the window in the kitchen. 영어에서 그림을 어떻게 그려가는지 보세요. 제일 먼저 그리는 게 뭐야? 상자를 먼저 그려. 그 다음에 뭘 그려? 그걸 밑에 테이블을 그린다고. 그 다음에 얘 창가에다 창을 그립니다. 그 다음에 전체를 부엌으로 그립니다. 뭐부터 그립니까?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점점 커지지. 그지? 우리나라는요, 거꾸로 가요. 뭐부터 그려요? 부엌 그리고 창문 그리고 탁자 그리고 상자 그린다고.
그래서 해석이 그 순서대로 가는 거야. 우리나라 말하고 영어는 차이점 생겨. 우리나라 말은 그래서 정확히 정반대로 뒤에서부터 가면 환상의 해석이 나와. 부엌 안에 있는 창문 옆에 있는 탁자 위에 있는 상자. 알겠어요? 근데 영어는요, 정반대로 간다고. 그래서 우리나라 말은 후치사고 영어는 전치사라고. 이해돼요? 우리는 이렇게 가고 얘는 이렇게 간다고. 이해돼, 안 돼? 이게 언어의 차이점에서 생긴 건데 아예 인식의 체계가 바뀌어버린다고요. 그림을 그리는 방식, 이해하는 방식 자체가 바뀐다고. 알았어? 서양 애들은 가운데부터 보고 우리는 주변부터 본다고. 이해되죠? 그럼 우리가 영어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인식을 바꿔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림 그리기를 훈련을 거꾸로 하셔야 돼요. 알겠어요? 작은 데서 커지게 만들라고. 해석 시작! 그 상자. 어떤 상자? 탁자 위에 있는. 그러니까 상자가 탁자 위에 있어. 알겠어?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탁자가 어디 있어? 창가에 있고 이 창이 어디 있어요? 부엌에 있어. 거꾸로 그릴 수 있습니까? 훈련하시면 다 됩니다. 훈련하셔야 돼요. 그게 전치사가 제대로 이해됩니다. 알아서 훈련을 통해서 다 됩니다. 나도 되고 있어. 이게 우리나라 말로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라는 게 그래서 전치사구가 힘든 부분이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절대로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에요. 정확히는. 알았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갑시다. The only means 뭐야? 유일한 방법이야. 그럼 미국에서는 먼저 던진다고. 던져놓고 방법이 뭔 방법이냐면 뒤에서 얘기해. 통제하는 방법이야. 뭐를? 온도를. 무슨 온도야? 아 궁금해. 아 궁금해. 아 궁금해. 무슨 온도야? 물의 온도야. 어떤 물이야? 주전자 안에 있는 물이야. 그림 거꾸로 해봐. 주전자가 있고 그 속에 물이 있고 그 물에 뭐야? 온도를 통제하는 방법이라는 거야. 우리식으로는 거꾸로가 자연스럽다고. 이해돼요? 영어식으로 이해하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봅시다. 마지막 개념이네요. 전치사구의 다중수식구조라는 게 있습니다. 전치사구의 다중수식구조는 뭐냐면 명사 뒤에 전치사구가 두 개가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럼 첫 번째 전치사구는 무슨 역할을 하겠습니까? 앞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수식하겠죠. 그죠? 이해됐어요? 없으면 쓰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 전치사구 두 번째는 잘 보세요. 전치사구 첫 번째에도 명사 들어있을 수가 있지. 그지? 그럼 이 전치사구 to라고 하는 것의 가능성은 몇 가지 생기냐면 첫 번째 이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할 수도 있고 이게 1번 가능성이야. 두 번째 가능성은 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됐어요? 근데 대부분은 1번이지만 2번인 경우가 있고요. 2번일 때는 우리가 그걸 어떻게 파악하냐면 문맥으로 파악하지만 이 명사하고 이 전치사 사이에 특별한 관계가 있어서 파악이 돼요. 알겠어? 이 2번일 때는 이 명사하고 이 전치사 사이의 관계가 특별하다고. 알았어? 이해돼요? 응? 명사하고 전치사 자체 같이 많이 물려 쓰인 애들이 있지? 걔네들이 이 관계가 보이는 애들이야. 가볼게요. 첫 번째, The effect of global warming on human health. The effect 뭐야? 그 효과죠. 뭐의 효과야? 지구 온난화의 효과야. 그죠? 그 효과인데 어떤 효과라고? 지구 온난화의 효과라고. 알겠어요? 그 다음에 또 어떤 효과예요? 인간 건강에 대한 효과야. 이걸 어떻게 하냐고. 이 on이라는 전치사는 effect라는 명사랑 물린다고요. 우리가 have an effect라면 뭘 씁니까? have an effect? on이 쓰이잖아.
알겠어? reaction이 쓰이면 뒤에 전치사 뭐 쓰입니까? to가 쓰이잖아. 그런 걸로 파악이 되는 겁니다. 알았어요? 이해됐어? 해석 어떻게 해야 돼? 그 효과. 어떤 효과? 지구 온난화의 효과. 어떤 효과? 인간의 건강에 대한 효과를 계속해야 돼요. 알겠어요? 이해됐어? 밑에 거는요. 이거는 지금 두 개의 독립적인 전치사구 수식하는 거지만 이거는 전체가 하나의 전치사구야. 이 전치사구가 앞에 있는 increase 명사를 꾸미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전치사구 안에 전치사구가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차이점 알겠지? 이해됐어요? 이해됐어? 해석해 봅시다. 그 증가죠. 어떤 증가야? 농도에 있어서의 증가야. 어떤 농도야? 이산화탄소의 농도야. 알겠어? 뒤에 거 아래 거 이거 해석 연습 따로따로 하세요. 어? 따로따로 해서 연습해놔야 돼. 그래야지 우리가 나중에 실제에서 만났을 때 구별할 수 있어. Practice는 뭐다고?
숙제.
숙제. 이거 하나를 하고 싶은데 18번 하나만 할게요. I received. 문장 봅시다. I가 문장이 뭐예요? 주어. Received가 동사. 나머지가 명사구. 지금 several 보이잖아. several. 발음 조심하라는 그 단어. 그죠? several 아니라고. several이라고. 그죠? 오, 입 모양이 지금 상당히 불경했다 너. <laughs> 이거 읽는데 기분이 조금 나빴다 내가. 봅시다. I received several compliments예요. Several compliments. 그러면 나는 받았지. 몇몇의 compliments가 뭐예요? 칭찬이야. 이거 E자하고 I자 쓸 때 달라. E자는 보충이고 I자 쓰이면 칭찬이에요. 몇몇의 칭찬을 받았어. 어떤 칭찬이야? On the condition. 그 상태에 관한 칭찬이지. 어떤 상태야?
네, 피부.
알겠어요? 애기 피부? 아, 그런 칭찬 받고 싶습니다. 받고 싶다고. 아, 카메라가 하도 발달돼가지고 이게 뿌옇게 안 나와요. 너무 선명하게 나와. 아, 미치겠어요. 이거 아기 피부로 바꾸고 싶어요. 어떻게 바꿀 수 있죠? 성형이요? 감사합니다. <laughs> 노력해 볼게요. 네. 여기까지 해서 오늘 배울 내용 다 배웠습니다. 간략히 정리합시다. 우리 명사적 덩어리가 끝나고 형용사적 덩어리에 지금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형용사적 덩어리에 여러 가지 구와 절이 있는데 오늘 배운 게 뭐예요? 전치사구입니다. 전치사구가 형용사적 덩어리로 쓰일 때 첫 번째 무슨 역할을 할 수 있어? 명사를 수식할 수 있고 두 번째 보어로 쓰일 수 있어. 근데 보어로 쓰일 수 있는 거는 정해진 표현들이 있다고 그랬죠? 예를 들어서 of much use 뜻이 뭐라고 그랬어요? 유용한, 쓸모있는, of importance 중요한, out of the question 불가능한, at home 편안한 이런 게 있다고 그랬잖아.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 전치사구는 다 명사를 뭐하는 역할? 수식하는 역할로 쓰이는 형용사적 덩어리입니다. 꾸밀 때 어떻게 해석하라고 했어? 한정사, 명사까지 해석하고 어떤 명사냐 한 다음에 전치사구 해석을 하는데 전치사구 해석할 때 전치사 해석은 어디에 붙는다? 가장 마지막에 붙는다. 왜? 우리나라 말은 후치사기 때문에. 기억나시죠? 그죠? 그리고 전치사구가 연속해서 나올 때 조심해야 되는 거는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밀 수도 있지만 저 앞에 있는 명사 꾸밀 수도 있다고 했죠? 다중수식 구조에 조심하라고 얘기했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전치사구 공식과 그다음에 명사구 공식으로다가 무한 확장의 원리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지금 한번 요거 해석해보자. The box가 뭐예요? 그 상자. The box on the table.
상자 어떤 상자? 탁자에 있는. The box on the table by the window.
탁자 위에.
그 상자는 어떤 상자야?
창문 옆에 있는.
테이블 위에 있는 상자. 어떤 테이블? 창문 옆에 있는. The box on the table by the window in the kitchen. 알겠어요? 이런 연습하셔 그림을 거꾸로 그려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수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장시간 수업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